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전남 순천 신세계 공인중개사 설렘검채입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 전남 여수시 율촌면 상봉리 소재 토지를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목은 좀 전으로 되어 있고, 진입도로는 이 보시는 바와 같이 아스콘 포장으로 폭 한 4m 가까이 좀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차량 출입은 일단은 수월할 것 같고요. 그리고 마을 근처가 이제 마을 소재이고 바로 한 50m만 내려가면 또 2차선 도로이기 때문에 교통의 접근성은 비교적 용이합니다. 그리고 순천 팔마체육관 순천시에서도 차량으로 한 20분 정도 좀 소요될 것으로 판단이 좀 되어지고, 토지 모양은 직사각형 형태의 일단은 비교적 아주 이쁘게 좀 잘 빠졌습니다. 다만 한 가지 조금 아쉬운 부분은 지상으로 서측 일부 기퉁에 이렇게 고압선이 좀 지나가는 상황이에요. 보시는 바와 같이 화면에 안 보이나요? 예. 한 가운데를 가로지르지는 않지만은 서측 귀퉁이를 살짝 거치는 형태로 고압선이 좀 지나가는 상황이어서 그런 부분은 상당히 좀 많이 좀 아쉬운 부분이 있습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이렇게 도로 이렇게 한 4m 가까이 되는 넓은 도로 좀 접해 있고, 바로 제 뒤로는 2차선 도로 50m만 가면 있기 때문에 좀 그런 상황이고요. 지금 보시고 계시는 토지가 오늘 소개해드릴 매매 토지입니다. 자, 안쪽으로 한번 경계를 중심으로 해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지상에는 이렇게 농작물이 지금 경작 중입니다. 들깨, 콩, 그리고 메밀, 그리고 앞에는 쪽파, 그리고 김장무, 이런 것들을 지금 경작 중이시고요. 땅 모양은 직사각형 형태의 비교적 예쁘게 좀 떨어졌어요. 예, 지금 보시는 쪽이 경계가 지금 북측 경계입니다. 나무들이 일부 유실수 이렇게 심어졌는데, 바로 앞에는 이렇게 고구마가 심어졌지만 경계 쪽으로는 이렇게 유실수들이 경계를 따라서 쭉 심어져 있습니다. 지금 제가 북측 경계를 따라서 동측으로 좀 이동을 하고 있습니다.
북측 경계를 따라서 동측으로 이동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제가 동측에서, 그러니까 북측과 동측이죠. 경계에서 바라본 토지의 전경입니다. 전체적인 지형은 동측이 임야로 되어 있고 서측이 약간 낮은 형태로 되어 있기 때문에 서측 view가 굉장히 좋습니다. 지금 보시는 방향이 순천 방향에서 오는 곳이고, 지금 차량들이 이동하는 것이 순천 방향에서 여수 방향으로 지금 이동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이 이제 동측 경계입니다. 동측 경계에는 이렇게 감나무가 지금 있네요. 그래서 동측이 지대가 살짝 높습니다. 야, 이런 토지는 참 좋은데 아까 서두에도 말씀드렸던 고압선, 지금 철탑 보이시죠? 철탑은 다른 타인 토지에 있습니다만은 선로가 지금 지상 위로 서측으로 일부 귀퉁이가 살짝 경유해서 지나가는 부분 조금 아쉽네요. 땅은 참 좋은데 안쪽으로 좀 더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동하는 것은 제가 동측 경계를 따라서 남측으로 이제 이동을 하고 있습니다. 남측 경계입니다. 남측에서 이제 북측을 바라본 모습이고요. 우측 이제 감나무가 있는 곳이 경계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동측이 약간 지대가 높고 서측이 지대가 낮아서 view가 굉장히 좀 좋습니다. 땅 모양은 동서로 약간 길쭉한 직사각형 형태고 남북으로 약간 짧은 직사각형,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보고 계시는 화면은 남측에서 지금 북측을 좀 바라보고 있는 상황이고요. 주변에는 뭐 자연 마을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공부상 현황 좀 마무리하고 정리하겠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물건은 전남 여수시 율촌면 상봉리 소재하는 토지입니다. 지목은 전으로 되어 있고 면적은 2869제곱미터로 약 한 867평, 8평 정도 되겠네요. 그리고 자연녹지, 그리고 가축사육 제한구역입니다. 그리고 보시는 지금 펜스, 철망, 망이 남측 경계입니다. 지금 경계를 보시면 저기 지금 기와집 보이시죠? 기와집 뒤쪽으로 해서 앞에 있는 전봇대 그리고 컨테이너를 따라서 북측에 오실 수 있는 경계를 따라서, 그리고 파란 지붕, 그리고 앞쪽으로 있는 지금 현재 보고 계시는 동측에 있는 감나무 따라서 바로 앞에 보이는 어망, 망, 파란 초록색 망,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전체적인 주변 지형이랄지 자연공간, 그리고 조망, 전망, 그런 것들은 굉장히 좀 좋습니다. 지대가 살짝 높기 때문에 또 마을도 인근에 있고요. 그렇다고 해서 마을 한가운데도 아니고 자, 이상은 전남 순천 신세계 공인중개사 설렘업체 인호였습니다. 여러분 많은 관심 부탁드리고요. 영상 보시고 난 후에 항상 구독, 좋아요 함께 해주시면 더 힘을 내서 더 좋은 영상을 가지고 여러분을 찾아뵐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